카드를 많이 쓰면은 연말정산 때 과연 유리할까요? 그리고 얼마를 써야지 실질적으로 세금을 얼만큼 돌려받을 수 있을까요? 안녕하세요. 시간날때보는 금융 취미생활, 줄여서 시금취의 최인석 지점장입니다. 이제 올해도 두 달 정도밖에 남지 않았는데요. 직장인이라면 누구나 하는 이 연말정산, 다들 준비 잘하고 계신가요? 소득이 있으면은 그곳에는 바로 세금이라는 게 따라붙게 되죠. 그런데 이 연말정산에서 가장 중요한 이 소득공제와 세액공제 항목을 잘 챙기시면은 그만큼 연말정산 때 세금을 환급을 많이 받으실 수도 있고 13월에 세금이 아닌 13월에 월급을 만들 수도 있는 게 바로 연말정산입니다. 소득공제라고 하면은 말 그대로 소득에서 빼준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그만큼 세금도 적어질 수가 있는 거고요. 세액공제라고 하는 거는 세금에서 빼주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세금을 돌려받을 수가 있게 되겠죠. 소득공제 항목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카드 소득공제 항목이 있습니다. 직장인이라면 누구나 현금이 아닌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를 활용해서 소비 습관을 들이고 있을 텐데요. 이 카드 공제는 얼만큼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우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내가 카드를 얼만큼이나 써야지 이 소득공제라는 걸 받을 수 있을까요? 이건 개개인마다 차이가 있는데 기준은 바로 소득입니다. 내 연봉, 이 총급여의 4분의 1 이상 쓴 금액부터 카드 공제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연봉이 4천만 원이시면은 1,000만 원 이상 써야지 공제를 받을 수 있는 거고요. 연봉이 8천만 원이면은 2천만 원 이상 써야지 카드 공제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리고 내가 카드를 얼만큼 썼는지는 일일이 계산할 필요 없이 매년 1월 달이 되면은 연말정산 간소화 사이트가 오픈되는데요. 그 사이트를 통해서 자동으로 조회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신용카드를 얼만큼 썼는지, 체크카드나 현금영수증은 얼만큼 썼는지 이런 부분들이 자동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일일이 계산할 필요는 없는데요. 그러면 각각의 항목마다 얼만큼의 공제를 받을 수 있는지 정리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우선 신용카드는 내 사용 금액의 15%를 공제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체크카드나 현금영수증은 30%를 공제를 받을 수가 있죠. 그런데 여기에 몇 가지 사항이 더 있습니다. 바로 도서, 공연, 박물관, 미술관에 사용한 금액은 동일하게 30%를 받을 수가 있어요. 신용카드를 사용했더라도요. 그리고 대중교통 같은 경우에는 40%, 전통시장에 같은 경우에도 40%를 공제받을 수가 있습니다. 이 공제 한도는 전부 다 해주는 게 아니라 이 비율들을 각각 곱했을 때 신용카드, 체크카드, 현금영수증 등은 300만 원까지 공제를 받을 수가 있고요. 도서, 공연, 박물관, 미술관 추가로 100만 원 더 받으실 수가 있고요. 대중교통도 추가로 100만 원, 전통시장도 추가로 100만 원. 그래서 최대 합산 600만 원까지 카드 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
하지만 올해는 이 코로나라는 특수한 상황이 있기 때문에 일정 시기, 일정 업종에 따라서 공제율도 달라지고 이 공제받을 수 있는 한도들도 조금 상향을 시켰다라고 하니까 내년에는 동일한 금액 대비했을 때 세금을 절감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아질 것 같아요. 그러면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실질적인 예시를 한번 들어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 예시는 연봉이 2천만 원인 사람이 신용카드를 1년간 1,000만 원을 썼을 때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. 1,000만 원을 썼을 때 실질적으로 세금으로 환급받을 수 있는 금액은 얼만큼이 될까요? 연봉이 2천만 원이니까 4분의 1 이상인 500만 원 이상에 대해서 이제 카드 공제를 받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1,000만 원을 썼다고 하더라도 500만 원까지만 공제가 될 겁니다. 그리고 이 500만 원의 15%, 바로 75만 원이 소득공제 금액이 되겠죠. 거기에다가 해당하는 세율인 6.6%를 곱하게 되면요, 실질적으로 세금으로 절약되는 부분들은 바로 5만 원밖에 안 됩니다. 내가 1,000만 원을 썼는데 5만 원을 돌려받는 거니까 비율로 따지면 0.5%를 돌려받게 되는 거죠. 두 번째 예를 들어볼게요. 연봉이 3천만 원이신 분, 그리고 카드를 1년 동안 2천만 원을 썼을 때 세금을 얼만큼 돌려받는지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. 연봉이 3천만 원이니까 4분의 1인 750만 원의 이상의 금액에 대해서만 카드 공제를 받을 수가 있겠죠. 그래서 1250만 원의 15%인 188만 원 정도가 소득공제 금액이 되겠고요. 이 부분에 해당되는 세율인 16.5%를 곱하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세금으로 절감되는 것은 31만 원입니다. 2천만 원에 31만 원이니까 실질적으로는 약 1.5% 정도를 세금으로 돌려받게 되는 거죠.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연봉이 2천만 원이신 분이 신용카드를 1,000만 원 썼다라는 것은 굉장히 많은 금액을 썼다라는 거예요. 실질적으로 월급이 한 150만 원 정도 수준일 텐데 한 달에 거의 80만 원 이상을 쓰는 거니까요. 그리고 연봉이 3천만 원이신 분들이 신용카드를 2천만 원 이상 썼다. 굉장히 소비를 많이 한 거죠. 연봉이 3천이면 실질적으로 받는 월급은 220만 원 수준인데 한 달에 카드를 거의 160만 원 이상 쓴 거니까 굉장히 많이 쓴 거죠. 그래서 실질적으로 내 월급 대비했을 때 카드를 굉장히 많이 썼다고 하더라도 세금으로 돌려받을 수 있는 이 절세 효과는 굉장히 크지는 않을 수 있는 게 바로 이 카드 공제입니다. 카드를 많이 쓰지 않아서 소득공제 때 환급을 덜 받거나 카드를 많이 써서 소득공제 때 환급을 많이 받았다 라는 거는 약간의 오해의 소지가 있는 부분입니다. 이 카드 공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사항 세 가지를 정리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. 이 세 가지 꼭 기억하셔서 헷갈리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선 우리가 카드 공제를 받기 위해서는 근로활동을 한 기간에 사용한 카드 금액에 대해서만 공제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. 중간에 일을 하다가 퇴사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새로 입사하신 분들이 있으시겠죠. 이 근로활동한 기간에 쓴 카드 금액만 공제를 받을 수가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요. 두 번째는 부양가족.
자녀나 부모님, 배우자 이런 부양가족의 카드 사용 금액에 대해서도 공제를 받을 수가 있는데요. 주의하셔야 될 점은 형제자매는 부양가족이라고 하더라도 공제를 받을 수가 없다라는 점이에요. 그리고 이 카드 공제라는 거는 사업하시는 분들은 공제를 받으실 수가 없어요. 근로자분들만 받으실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내가 만약에 사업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근로자인 배우자가 있으시면 그 배우자 카드로 쓰시면 공제를 받으실 수가 있으세요. 세금을 절약할 수 있다는 거죠. 마지막 세 번째는 면세점에서 구입을 하거나 보험료를 카드를 납부를 하거나 혹은 기부금을 카드로 결제했다. 이런 면세점, 보험료, 기부금 이런 부분들은 카드 공제에 해당되지 않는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결론은 카드를 많이 쓴다고 해서 연말정산 때 결코 유리한 게 아니다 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었었고요. 우리 구독자분들이 금융 똑똑이가 되는 그날까지 시금치가 함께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